테슬라 소식입니다. 테슬라 ccs 아답터의 가격을 인하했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 이외에 제삼의 고속충전 충전사업소에서도 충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ccs 아답터라고 하는 것이 여기, 여기까지가 테슬라의 충전 커넥터인데요. 테슬라는 미국에서 자사만의 고유한 어, 커넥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사의 슈퍼차저 네트워크에서만 충전이 가능했죠. 그런데 요런 ccs 아답터, 쉽게 말해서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돼지코 같은 거, 그런 거 연결해서 백십 볼트로도 하고 이백이십 볼트에서도 충전할 수 있게 돼지코 박는 것처럼 ccs 아답터를 이렇게 착용만 체결을 하게 되면 다른 데서도 충전이 가능하다는 그런 예, 이야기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요 ccs 아답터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백오십 불의 가격에서 백칠십오 불로 가격 인하를 해줬으니까 좀 더 싼 가격에 많은 테슬라 차주들이 ccs 아답터를 구매를 하면, 예전에는 자기가 충전, 고속 충전하기 위해서 테슬라 슈퍼차저만 찾아갔어야 되는데 바로 눈앞에 제삼의 뭐 이브이고나 그런 제삼의 고속 충전소가 있으면 거기 들어가서 이런 아답터 끼우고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 이게 모든 테슬라 차량에 가능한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 이전에 만든 테슬라 차량의 경우에는 약간의 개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천이십 년 이후에 만들어진 테슬라 차량은 요 아답터만 있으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요 가격이 왜 이렇게 떨어졌나 이유는 명확하진 않지만 렉트론이라고, 렉트론이라고 하는 저가 충전 디바이스 메이커에서 이런 테슬라를 위한 충전, 어, 아답터를 백팔십구 점 구구 불에 판매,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뭐 가격을 다운시킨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백칠십오 불로 가격이 인하가 됐다고 합니다. 어, 백칠십오 불이 확실히 백팔십구 점 구구 불보다는 싸지니까 요 렉트론이 좋은 일 했네요. <laughs> 어쨌든 일단은 이 ccs Combo 원, 어, 어답터는 주문을 내리면 이 주 내로 shipping이 시작된다고 하니 뭐 재고도 충분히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아답터를 통해서 제삼의 충전 네트워크에서도 최대 속도, 충전 속도 이백오십 킬로와트까지도 지원이 된다라고 합니다. 최대 속도죠. 하지만 뭐 제삼의 충전소에서, 충전소에서 보통 오십 킬로와트 뭐 이런 식으로, 어, 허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뭐 오십 킬로와트로 충전이 가능한 거겠고 최대는 이백오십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테슬라의 아, 씨씨에스 Combo 원 어답터, 아답터 가격 인하 이백오십 불에서 백칠십오 불로 다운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